오늘은 드디어 제가 꿈꾸던 마드리드를 가는 날인데요. 처음으로 혼자 해외를 가는 거라서 많이 긴장도 되고 많은 시련이 있었지만 일단은 재밌게 다녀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 한번 같이 떠나보시죠. Welcome to Istanbul. 와, 공항 스케일이 미쳤는데 그냥? 오. Thank you. 이번 여행의 제일 큰 목표가 제가 좋아하는 축구팀이 이제 레알 마드리드라는 팀인데 그 축구팀의 경기를 보러 온 거기 때문에 제가 보려는 경기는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라는 또 마드리드를 연고로 하는 팀이 있어요. 그 지역 간의 라이벌 매치인데 지금 두 팀이 스페인 축구 리그의 일, 이 위를 다투고 있기 때문에 아마 피 터지는 싸움이 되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레알에 관련된 뭔가가 이제 제 눈에 들어오면은 그때는 좀 텐션이 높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제 진짜 마드리드로 갑니다. Bienvenido España. 환영한다는 말이죠. 일단 저는 이제 마드리드에 진짜로 도착을 했습니다. 아, 제 숙소가 산티아고 베르나베우라는 레알 마드리드 홈구장 근처에 있는 숙소인데 걸어서 한 십 분 거리이기 때문에 일단은 숙소가 아니라 경기장부터 찍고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카드가 생겼으니까 아, 타러 가봅시다. 여기로 가는 게 맞겠다, 그치? 오케이. 아우, 설레네. 드디어 꿈에 그리던 베르나베우행 지하철을 타게 됐습니다. 너무 설레는데 어떡하지? 그냥 마드리드에 온 것만으로도 이렇게 설레는데? 미치겠는데? 아, 얘네는 이거 눌러야 되나 보네. 눌러야 열리겠죠. 오. 오. 나오자마자. 오. 왔다. 왔어. 나왔습니다, 밖으로. 와씨. 운전 장난 없다, 여기도. 쉽지 않네, 여기도. 드디어 이정표의 산티아고 베르나베우가 제가 중학교 이 학년 때인가? 그때부터 이제 우리 형이죠, 호날두 선수 때문에 이제 입덕을 하게 됐는데 드디어 레알 마드리드를 느끼는 순간이 왔습니다. 뭔가 저희 같지 않나요? 뭔가 뻥 뚫린 건물이 없는 듯한 그런 주변 모습? 과연 과연 우와 우와 베르나베우가 내 눈앞에.
와, 와, 경기장 진짜 말도 안 되게 크네. 지금 한 바퀴 대충 쓱 둘러봤는데 공사가 끝난 줄 알았는데 아직 공사를 부분 부분 하는 것도 있고, 일단 무엇보다 지금 짐이 너무, 방금 계단을 올라왔더니 이거 들고 계속 돌아다니는 건 무리가 있을 것 같아서 일단은 빨리 짐부터 놓고 다시 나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숙소에서 나왔고 여기가 파홈 베르나베우라는 산티아고베르나베우 경기장 근처에 있는 숙소입니다. 스페인도 되게 동네가 조용하다. 경기장 근처도 뭔가 사람이 많고 북적북적 할 줄 알았는데 경기가 아닌 날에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내일 모레 마드리드 더비가 되면은 아마 전쟁 같은 모습을 볼 수 있지 않을까. 아마 피 터질 것 같습니다. 내일 모레는. 이렇게 멀리서부터 보이는 저 산티아고 베르나베우의 엄청난 자태를 보십시오, 여러분. 너무 멋있지 않습니까? 저거 짓는데 일 조? 일 조 넘게 들었다고 하던데, 와. 얼핏 보면 한국에 있는 동대문 플라자? 디디피라고 하죠. 그거랑 헷갈리시는 분들이 꽤 있는데 디디피 아닙니다. 산티아고 베르나베우입니다. 지금은 이렇게 경기장 근처에 차나 사람들이 막 그렇게 바글바글하진 않은데 경기 당일이 되면은 경찰들도 총동원 된다고 하고 사람들로 여기가 꽉 찬다고 해요. 솔직히 여기 처음 왔을 때 느낀 이 분위기로는 여기가 그렇게 막 꽉 찬다는 게 상상이 되지가 않는데 과연 어떤 모습일지. 여기가 이제 official store 같아요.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여긴 천국이야, 천국. 와, 씨. 이보다 좋은 곳이 있을 수 없어. 오, 감사합니다. Gracias. HalaMadrid. 와, 진짜 여운이 가질 않는다. 진짜 뭐 산 것도 없고 뭐 한 것도 없지만, 솔직히 말해서 한 것도 없지만 저는 천국을 갔다 왔습니다. 레알 팬들은 꼭 죽기 전에 산티아고 베르나베우를 한번 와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또 버거킹 나왔습니다. 대충 이런 식으로 시켰고요. 지금 밥 먹는데 옆에 베르나베우가 있다니. 우와, 제가 인터넷에서 그런 글을 본 적이 있었거든요. 스페인 환타를 먹어봐야 된다 해가지고 시켜봤는데 맛이 다릅니다. 신선한 오렌지 주스에 탄산이 들어간 맛. 음.
진짜 아직도 안 믿기네. 자, 이제 버거킹에서 저녁을 맛있게 먹고 영상을 그만 찍으려고 했는데 이 야경을 보니까 또 안 찍을 수가 없네요. 하, 진짜 계속 봐도 감탄만 나온다 그냥. 우주선 아니고요, 디디피 아니고요, 베르나베우입니다. 아, 이게 리모델링 하기 전에 한번 와봤어야 되는데 그게 한이다 진짜. 호날두 있었을 때 못 온 거랑 예전 베르나베우를 못 본 거, 이 두 가지가 큰 한입니다. 하, 날은 좀 많이 쌀쌀해졌고 스페인의 야경은 되게 이쁜 편인 것 같아요. 뭔가 막 대단한 거는 없, 대단한 것까지는 없는 것 같은데 뭔가 그냥 조금 이국적이어서 그런 걸까요? 아니면 이게 있어서? <laughs> 오케이, 주접은 이제 그만 떨겠습니다. 제가 일주일 내내 한 곳에만 잡았거든요. 일주일 동안 머무는 파홈 베르나베우라는 숙소는 인포메이션? 거기에 계신 분도 굉장히 친절하셨고 나름 만족합니다. 거리가 일단 가깝고 무엇보다 저는 이름이 마음에 들어서 그냥 예약을 질러버렸어요. 뭔가 먼 고향 베르나베우 이런 느낌이라서 했는데 나쁘지 않습니다. 여기거든요. 스페인 이틀차 여행 시작했습니다. 오늘은 큰 일정이 이제 산티아고 베르나베우 투어를 드디어 예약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투어를 하는 날이기 때문에 안에다가 레알 유니폼까지 입은 상태입니다. 뭔가 이렇게 사람도 없고 쓸쓸해 보이지만 이것도 이거 나름의 뭔가 평화로움이 있다. 역시 혼자 여행하는 건 꽤나 쓸쓸한 일이군요. 하지만 저에게는 카메라라는 best friend랑 레알 마드리드라는 열정이 있습니다. 이것만 있으면 뭐 뭐가 더 필요하겠어. 찾았다, 스타벅스. Yes, yes, yes. Gracias. 이렇게 사진으로 찍어서 uno라고 했습니다. Uno가 이제 스페인어로 하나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이거 하나랑 그 아이스 아메리카노. 과연 스페인 스타벅스의 아메리카노 맛은 어떨지. 똑같은 맛이 똑같은 맛. 그리고 이게 베이글이랑 치즈랑 햄이 들어가 있는데 햄이 스페인 햄, 그 하몽이라는 햄이 있죠. 그거 같거든요. 음. 햄이 되게 짭짤하다. 이제 투어 예약 시간까지 한 시간 정도 남았습니다. 간단하게 이렇게 먹고 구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간단하게 아점을 먹고 나왔는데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어제는 날씨가 진짜 좋았는데 근데 일단은 오늘은 경기장이 실내라서 또 이 천장을 가지고 있는 경기장이기 때문에 어, 비가 점점 많이 오는데 줄이 어, 이게 바로 투어 베르나베우 큐알코드고 이거 찍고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소지품 검사를 끝내고 베르나베우에 들어왔습니다. 이게 날씨가 추워서 손이 떨리는 건지 긴장을 해서 손이 떨리는 건지 모르겠지만 아주 기분 좋은 떨림입니다. 와. Is this information? Gracias.
와, 피규어다 피규어. 이게 작년 거네요. 도르트문트하고 레알마드리드 결승 챔피언스리그 트로피입니다. 이게 약간 조감도 천장이 이렇게 생겼구나. 잔디를 저렇게 지하에서 이제 보관을 해서 경기가 없는 날엔 저렇게 약간 축제나 공연 같은 것도 겸용해서 어, 운영을 하는 것 같습니다. 와, 와, 저 트로피 개수 <laughs> 개수가 세지지도 않는데 몇 개야 이게. 하, 라모스, 라데시마의 주역. 저걸 라이브로 봤다는 게 진짜 말이 안 된다 진짜. 그때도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랑 챔스 결승이었는데 저 때만 해도 이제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골키퍼가 쿠르투아였죠. 저 당시에는 최고의 라이벌이었지. 그리고 발롱도르, 와, 저 가운데 있는 게 아마 디스테파노 슈퍼 발롱도르라는, 다른 발롱도르랑은 조금 다르게 생겼죠. 와, 이게 그 알라바가 우승 세레머니로 하는 그 의자인데 실제 의자인가? 제가 알라바 사인인 것 같은데. 유니폼들 변천사입니다. 옛날 유니폼이 뭔가 더 느낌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딱 이 테카 시절부터 알겠다. 뭐 이 시절에 경기를 본 건 아니지만 이거 이쁘네 이거. 주화 또 안 사고 넘어갈 수 없죠? 다 다르게 생긴 것 같기도 하고. 그러네. 아, 뒤에 그림이 다르구나. 어허. 대박 사건. 여기서 경기장이 보인다. 오, 오늘은 다행히 이제 내일 더비가 있기 때문에 미리 잔디를 꺼내놓은 것 같네요. 잔디가 이제 지하에서 관리를 하기 때문에 다 넣어놓는다고 하는데 저는 운이 좋습니다. 잔디가 있어. 일단 주화를 사봅시다. 이게 디자인이 다 다른데 이거는 I love Real Madrid, 이거는 이제 옛날 베르나베우죠? 리모델링 전에. 다 너무 의미가 좋은 주화들이지만 뭔가 이 옛날 베르나베우를 못 와본 게 너무 한이기 때문에 저는 이걸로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에 사 유로라고 하네요. 좀 되면 되는 건가? 어, 됐다. 어, 이렇게 응원가가 나오면서 주화가 나옵니다. 옛날 베르나베우의 모습. 이제 panoramic view라는 곳으로 가봅시다. 아, 너무 재밌는데? 너무 재밌어. 투어가 하나로 한 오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은데 마드리디스타 프리미엄 멤버인 사람들은 조금 저렴하게 예매할 수 있는데 저는 모르고 일반 회원가로 결제를 해서 이게 또 취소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그랬는데 일단 돈 아깝지가 않습니다. 아, 이건 또 뭐야.
이게 실제 선수들 키인가 이게? 엔드릭 열심히 해보자. 리디거는 부상 빨리 복귀하고. 그래 그래 고마워 고마워. Gracias gracias. 안토니오 gracias. 오케이 오케이. 쿠르투아는 실제로 보면 저만한가? 와. 이게 이제 두 골. 비니시우스 카르발. 바로 이 유니폼을 입고 저는 건대 입구 쪽에서 응원했지만 지금이나마 예 같이. 아 근데 진짜 제한이 없었으면 얼마나 더 재밌었을까 하는 아쉬움이 진짜 너무 크다. 와, 이야 씨. 가나? 들어가나 이제? Panoramic view. 우와. 와 대박. 어, 어, 손 떨려. 이 게임에서나 맨날 보던, 어? 피파에서만 보던 이 경기장이, 와, 와, 저기에 의자 색으로 저 무슨 카드 섹션인가 저게? 뭐가 준비를 해놓은 것 같은데 기대됩니다. 이 잔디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지하가 열리면서 잔디를 아래쪽에서 보관을 한다고 해요. 근데 내일이 아무래도 중요한 경기이니만큼 저 의자에도 카드 섹션 같은 게 준비되어 있고 잔디도 미리 꺼내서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저기 보시면 이제 의자에 하나하나씩 작업을 하고 있네요. 내일이면 이게 멋지게 펼쳐지겠지? 오, 우와. 여긴 또 어제 오늘 있었던 마드리드랑은 또 다른 모습입니다. 여기가 진짜 유럽이다. 이쪽에 오니까 확실히 다양한 사람들이 더 많아서 레알 팬도 있고 라요 바예카노 팀도 있고 바르셀로나 팬도 있고. 오! 지나가다가 딱 이렇게 official store가 보였습니다. 역시 마드리드는 마드리드야. 이 골목인 것 같은데 어디지? 어? 저건 것 같기도 하고. 여기네 여기. 사람 왜? Break time인가? Hola. Uno. Can you recommend menu?
You have to pick uh, between spicy sausage, blood sausage, or empanada, beef or chicken, fries or salad,
Ah, this one? Beef, please. Um, fried, please.
and drink
What kind of beer in here?
a Heineken.
Heineken, only Heineken? Okay, Heineken, please.
Yes.
주문을 제대로 한 건지 모르겠으나 오기 전에 찾아봤던 코스 요리로 주문을 했고요. 거의 십팔, 십팔 유로라 치면 저렴한 편이라고 볼 수 있죠.
You go. Cheers.
Gracias. 맥주 한 잔.
빵이 꽤 딱딱하네. 그냥 담백한 빵 맛이네요. 처음으로 이제 프랜차이즈가 아닌 곳에 왔는데 이렇게 뭔가 혼자 어, Gracias. Thank you. 혼자 먹으려니까 조금 부담스럽기도 하고 아무튼 뭐가 나왔습니다. 정확히 뭔지 모르겠지만 단면이 약간 이렇게 브리또가 있습니다. 약간 향신료의 맛이 나는데 짭짤하고 맛있습니다. 뭔가 맥주에 딱 어울릴 만한 그런 맛이에요. Gracias. Es delicious.
It's your day.
Delicioso.
Why?
아, gracias.
Thank you.
Thank you. 이제 스테이크랑 감자튀김이 나왔습니다. 음, 맛있습니다. 이렇게 나오는데 만, 만 얼마? 거의 이만 원? 이만 원이면은 괜찮은 가격인 것 같습니다. 좀 내부가 더워서 차가운 걸 먹고 싶었는데 커피를 김이 이렇게 모락모락 나는 커피는 처음 보는데 그냥 찬물이나 아이스 커피를 달라고 하고 싶었는데 물은 또 돈을 받는다고 하더라고요. 어쩔 수 없이 아메리카노를 시켰는데 너무 뜨거울 것 같은데? 음, 컵도 뜨거워. Thank you, gracias. Es delicioso. Thank you. 맛은 막 엄청 맛있다까지는 아니었지만 가성비 있게 코스 요리를 즐겼다는 점이랑 무엇보다 직원분들께서 너무 친절하셔가지고 혼자 여행하는 혼여린이로서 감사함을 느끼고 갑니다. 범블비도 있어. <laughs> 호날두 아니야 이거? <laughs> 우리 형이 벽화에 있는? 네, 가다 보니까 여기도 공식 스토어가 있네. 그, 그 옆에도 무라는 내가 방금 갔던 그 프랜차이즈였나봐. 여기도 한번 가봐야지. 여기는 피규어가 있네. 하지만 난 경기장에서 보고 왔지롱. 와, 광장 쪽이라 사람이 스페인 와서 본 인구 중에 제일 많은 것 같아. 이게 솔 광장인 것 같아요. 뭐 딱히 뭘 구경한다기보다 그냥 한국에 있는 광장처럼 여러 사람들이 모이는 그런 곳인 것 같습니다. 이게 솔광장 와봤고요. 저 나무를 밀고 있는 곰돌이라고 해야 되나? 저게 이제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로고에 그려져 있던 그 그림인데, 아니 그림? 동상인데 이게 뭘 뜻하는 건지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것도 유명한 동상인 것 같아서 남겨봅니다.
아무튼 오늘은 베르나베우 투어를 성공리에 마쳤는데 꿈만 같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내일은 이제 마드리드 더비 직관하는 날인데 내일도 아무쪼록 잘 경기를 보고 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주신 시청자분들께 감사 인사를 전해드리면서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Gracias. 바이바이.